카카오뱅크에서 클릭만 하면 현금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링크는 다 남겨 놓을 겁니다. 산타의 양말 받기 모임통장 연말 이벤트인데, 일단은 유의사항 같은 거 보시면은 새로운 모임 시작하거나 소문내기 하면은 양말을 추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현금, 현금이 장땡이죠. 현금, 작은 돈이라도. 그 다음에 대표계좌 선정하고 모임통장 안 받고 대표계좌 하려면 이렇게 변경할 수 있고요. 오십만 원 이상 있을 때는 잔고가 오십만 원 이상이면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고 간단합니다. 이렇게 나와서 첫 번째로 클릭을 하면 현금을 쏙 랜덤 현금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친구한테 또 소문내기 하면은 기회들이 늘어나고요. 그 다음에 밑에 쭉 올리시면은 요거 받은 거 내가 받은 거 있고, 소문내기 하면 추가로 양말을 받을 수가 있고, 산타 양말. 그 다음에 새로운 모임 시작하거나 모임 멤버로 참여하면 추가로 산타 양말을 받을 수 있고요. 홀리데이인 모임 아지트가 있나 봅니다. 그래서 사전 예약 기간이 십삼 일까지인데 사전 예약을 하면 빠른 입장 혜택과 팝업 한정 쿠키 세트를 드린다고 합니다. 여기 밑에 보니까 위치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보면 성동구 연무장 오 길 이십 번 길인가 봅니다. 유의사항 같은 거 읽어봐 주시고, 카카오뱅크 들어오셨으니까 요것만 하고 나가면 아쉽죠? 그래서 다 제가 링크는 남겨 놓을 건데, 여기서 이번 주 금융 미션 달성 눌러주시고 돈이 되는 금융에서 매주 받기 위에 두 개만 그냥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서 클릭하면은 쫙쫙 되는 겁니다. 여기 받았고, 또 내 신용정보 확인하기 눌러가지고 쭉 보고 또 받았고, 그 다음에 서베이 참여하기. 저는 요거 많이 받았거든요. 서베이 간단, 뭐 일 분 내외입니다. 일 분도 안 되죠. 한 뭐 이십 초, 삼십 초 뭐 이렇게 되니까. 요건 제가 쭉 받은 거고, 이번에 간단하게 보여드릴 일 분짜리 이거 클릭하고 참여하기 눌러가지고 대충 그냥 자기 생각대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답변 제출하기까지 하면 응답이 완료가 되고요. 이렇게 바로 현금이 들어옵니다. 마지막 오엑스 퀴즈, 오엑스 퀴즈 필기해서 스타트 눌러주시고 오늘의 정답은 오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현금화 할 수가 있죠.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